자, 이번 시간은 페이지 499페이지 매도인의 담보책임입니다. 의의는 그 매매 목적물의 권리나 또 물건 자체에 하자가 있을 때 매도인이 매수인에게 책임을 져야 되는데, 이거 우리가 매도인의 담보책임이라고 하고요. 법적 성질에서 법정 책임이다. 무슨 말입니까? 법에 규정되는 책임이고, 니은번 무과실 책임입니다. 고의과실이 필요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단 매도인에게 아무런 고의과실이 없더라도 기본적으로 부담해야 될 책임이 뭐가 되는 거죠? 담보 책임이에요. 자, 넘겨보시면 박스로 정리되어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것은 우리가 매도인인 채무자에게 고의 과실이 있다면 매수인은 매도인에게 채무불이행 책임을 물을 수가 있는 거죠. 다만 아무런 고의 과실이 없더라도 권리나 하자에 대해서 책임이 있을 때, 기본적으로 하자가 있을 때 책임을 져야 되는 게 결국은 뭐가 되는 거죠? 담보 책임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500페이지부터 내용이 쭉 나와요. 해가지고 500페이지, 501페이지 해가지고 508페이지까지 쭉 나오고, 양이 많죠. 실제로 이 부분은 법조문만 잘 정리하시면 되는데, 양이 많고 시험 문제는 한 문제나, 그러니까 반드시 나오는데 분량이 많으니까 좀 애매하긴 하죠. 그래서 509페이지에 정리가 되어 있어요. 박스로. 그래서 강의를 어떻게 할 거냐면, 공부 어떻게 할 거냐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담보 책임에서 기억해야 되고 암기해야 돼요. 이거 외워야 됩니다. 암기해야 될 사항을 먼저 정리를 하고요. 509페이지 나와 있는 박스를 가지고 다시 한번 정리하는 이런 방식으로 할 거예요. 자, 일단 좀 정리를 할 것은, 첫 번째 기억할 것은 방금 말씀드렸죠. 무과실 책임이다. 따라서 매도인에게 아무런 고의도 없고 과실도 없더라도 담보 책임은 부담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담보 책임은 일단 권리의 하자가 있는 경우에도 책임을 지고 또 물건의 하자가 있는 경우도 책임을 져야 되는데, 여기서 우리 정리할 것은 뭐냐 하면 매수인에 관한 문제입니다. 일단 매수인이 선이에요. 그 권리나 물건의 하자에 대해 선이라면 당연히 매도인에게 담보책임을 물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선의 매수인이 뭔가를 할 수 없다 그러면 X가 되는 거예요. 실제로. 근데 매수인이 악이에요. 뻔히 알면서 샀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면서 샀으니까 매수인은 매도인에게 담보책임 물을 수 없어야 되겠죠. 그게 원칙이에요. 다만 매수인이 악인 경우에도 매도인에게 담보책임 물을 수가 있는데, 이게 가장 중요하고 이게 핵심입니다. 뭐냐면 첫째, 전부 타인의 권리인 경우죠. 타인의 권리인 경우 악의 매수인도 계약을 해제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나머지는 못해. 그 다음에 두 번째, 일부 타인의 권리인 경우죠. 일부 타인의 권리인 경우 악의 매수인도 대금 감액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못합니다. 세 번째, 매매 목적물에 저당권이나 전세권이 설정되어 있었고요. 요 저당권 전세권이 실행이 되는 바람에 매수인이 권리를 취득할 수 없거나 상실하게 된 경우에는 악의 매수인도 계약을 해제할 수가 있고요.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요 세 가지 꼭 기억해 두시고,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기억하시냐면 대충 그냥 외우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뭐 구구단 외에 푹 나와야 돼요. 그래야 문제 풀 수 있어요. 전부 타인의 권리인 경우에 해제, 일부 타인의 권리인 경우에 대금감액 청구, 저당권 전세권의 실행으로 권리를 취득할 수 없거나 상실한 경우에 해제와 손해배상은 누구도요? 악의 매수인도 할 수가 있다. 꼭 기억해 두셔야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물건의 하자입니다. 목적물의 하자의 경우에는 매수인이 뭐 해야 되냐면 선이고 무과실이어야 돼요. 따라서 물건의 하자의 경우에는 악의 매수인에게는 아무것도 인정되지 않는다는 거 꼭 가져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제척기간입니다. 이런 권리의 하자에 대해서는 제척기간이 어떻게 되냐면 1년이에요. 물건의 하자의 경우에 제척기간이 6개월입니다. 6개월. 6개월인데 특징은 만약에 매수인이 선이라면 언제부터 1년이냐면 몰랐으니까 앞날로부터 1년인 거죠. 근데 매수인이 악이에요. 매매할 때부터 알았잖아요. 그러면 매수인은 매매 한 날로부터 뭐인 거죠? 1년인 거죠. 받침 하나 차이인데 큰 의미가 다르죠. 그 다음 물건의 하자에 대해서 매수인이 선이고 무과실해야 되니까 항상 언제부터요? 앞날로부터 6개월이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제척기간에 제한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부 타인의 권리인 경우와 그 다음에 저당권 실행으로 권리를 취득할 수 없거나 상실한 경우에는 제척기간의 제한이 없다. 이러면 이제 한 90% 끝난 거예요. 요거를 기억하시면.
요거 반드시 암기해 두셔야 됩니다. 자, 교재 보시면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일단 뭘 가지고요? 요 제가 정리해 드리는 거는 완전히 그냥 딸딸딸딸 뭐 하셔야 돼요? 외우셔야 돼요. 자, 요거 가지고 일단 509페이지 나와 있는 박스를 좀 보자고요. 자, 509페이지 박스를 보시면 <clears throat> 담보책임이 권리하자와 물건의 하자로 둘로 나누죠. <coughs> 전부 타인의 권리인 경우에 <clears throat> 선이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해제도 할 수 있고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악이면 뭐는 할 수 있어요? 해제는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해제, 거기다 동그라미 쳐놓으시고, 일부 타인의 권리면 선이면 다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악이면 뭐만 할 수 있어요? 대금 감액만 청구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수량 부족, 일부 멸실, 용익권에 의한 제한의 경우에는 악의 매수인에게 인정되는 게 아무것도 없고 매수인이 선의하지만 담보책임을 물을 수가 있고요. 저당권 전세권의 실행의 경우면 선이든 악이든 해제할 수도 있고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 있죠. 여기서 일정한 경우라는 것은 저당권 전세권 실행에 대해서 권리를 취득할 수 없거나 상실하게 된 경우. 그래서 결국은 악의 매수인도 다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물건의 하자에 대해서는 매수인이 뭐 해야 돼요? 선이고 무과실해야 되니까 악의 매수인에게는 아무것도 인정되지 않고요. 둘로 나눠놨죠. 특정물과 종류물로 나눠놨는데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자, 선의 무과실이면 <clears throat> 목적을 달성할 수 없으면 계약을 해지할 수도 있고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가 있는데, 종류물의 경우에는 똑같은 물건이 많으니까 뭐죠? 완전물 급부 청구해가지고 다른 물건으로 바꿔달라는 청구권이 추가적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종류물의 매매의 경우에는 손해배상을 청구하거나 아니면 완전물 급부 청구를 하거나 선택권이 인정된다는 점의 차이가 있고요. 그다음에 제척기간은 권리하자는 1년, 물건의 하자는 6월인데 매수인 선이라면 안날로부터, 악이면 매매 한 날로부터고요. 한 날로부터고, 그 다음에 전부 타인의 권리인 경우와 저당권 전세권의 실행으로 권리를 취득할 수 없거나 상실하게 된 경우에는 제척기간이 뭐가 없어요? 제한이 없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먼저 요거를 확실히 기억해 두세요. 그죠? 기억해 두시고 박스로 정리하시는 거예요. 이걸 외우셔야 됩니다. <coughs> 그 다음에 이제 추가로 기억할 것은 1, 2 했죠? 예, 3번이네요. 3. 3입니다. 경매입니다. 경매.
경매에 있어서 담보책임입니다. 첫 번째 기억할 것은 물건의 하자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담보책임을 물을 수가 없고 권리의 하자에 대해서만 담보책임 물을 수가 있는 거다. 동의하시나요, 여러분들? 뭐 아파트를 돈 주고 산 게 아니라 경매를 받았어요. 그러면 매도인이 누구냐면 돈을 못 갚아서 아파트를 날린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한테 전화해가지고 보일러 소리가 이상하다는 둥, 뭐 물이 안 이런 소리 했다가는 칼 맞이겠죠, 그죠? 따라서 물건의 하자에 대한 담보책임 물을 수가 없는 게 원칙, 예외는 있습니다. 권리의 하자에 대해서는 담보책임 물을 수가 있는데, 두 번째 기억할 것은 1차적으로는 매도인인 채무자가 요 담보책임을 부담합니다. 근데 이 사람은 채무자, 매도인은 돈 못 갚아서 집을 날린 사람이니까 완전 거지일 가능성이 있겠죠. 다만 채무자가 무자력이면, 완전 거지면 2차적으로 배당을 받은 채권자가 담보책임을 부담하게 된다. 이 정도만 정리하시면 돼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채권의 양도입니다. 채권의 양도에서 채무자의 자력을 보증한 경우죠. 네, 이런 겁니다. 을이 갑에게 1억 원을 빌려줘서요, 1억을 받을 채권이 있는 거죠. 근데 돈이 급해요. 그래서 을이 이 돈을 융통하기 자신의 채권을 병에게 양도하려고 해요. 물론 채권도 뭐죠? 재산권이고 꽁꼬로 파는 거 아니고 돈 받고 파는 거니까 이것도 뭐죠? 매매인 거죠. 근데 병의 입장에서는 을로부터 채권을 양도받아서 갑으로부터 돈을 돌려받으면 이긴 거죠. 그래서 1억이면 한 9천만 원에 을에게 채권을 구입했다면 갑한테 1억을 받으면 얼마가 남는 거죠? 1,000만 원이 남는 거잖아요. 근데 문제는 병 그러기 때문에 요 갑이 변제할 만한 변제 자력이 있는지가 대단히 뭐죠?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을에게 물어봤어요. 야, 근데 갑이 돈 갚을 능력은 되니? 그랬더니 을이 갑이 못 갚으면 내가 갚을게. 이게 뭐예요? 채무자의 자력을 보증한 거, 보장한 겁니다. 자, 요거에 대해서 일단 원칙적으로 양도시, 매매시의 자력을 담보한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따라서 실제로 을이 병에게 채권을 양도할 당시에 갑에게 충분한 변제할 자력이 있었다면 나중에 완전히 개거지가 돼서 못 갚게 되더라도 을이 병에게 책임질 필요가 없는 거죠. 다만 변제기가 아직 도래하지 않았어요. 미도래한 경우는 양도시의 자력을 담보한 것이 아니라 변제기의 자력을 담보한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이 뭐 예를 들어서 3월 20일인데 갑이 을에게 돈을 갚아야 될 날은 12월 30일이에요. 그러면 을이 병한테 갑이 못 갚으면 내가 대신 갚아주겠다라는 말은 오늘이 아니라 12월 30일 날 안 갚으면 대신 갚아주겠다는 뜻이겠죠. 따라서 변제기가 도래하지 않은 경우에는 변제기의 자력을 담보한 것으로 추정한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추정입니다. 둘 다 추정. 원칙적으로 양도할 당시의 자력을 담보한 것으로 추정을 하고 변제기가 도래하지 않은 경우에는 변제기의 자력을 담보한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여기까지 정리하게 되면 담보책임은 다 끝나게 되는 거죠. 좀 깊이 있는 내용이 좀 있긴 한데 그거는 우리가 이제 나중에 심화습할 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510페이지, 511페이지 읽어보세요. 근데 여기서 조심할 거는 여기는 좀 양이 많은 부분에서 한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깊이 있게 안 나옵니다. 그래서 책을 보다가 와 이거 모르겠다 그러면 몰라도 되는 거예요. 그죠? 제가 정리된 거 확실하게 내 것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자, 이제 어디로 갈 거냐면 512페이지의 관련 문제. 담보책임과 동시행관계. 담보책임도 동시행관계다. 왜요? 매매니까. 쌍무계약이니까. 2번 담보책임의 면제특약 가능하고도 유효하다. 왜요? 매매잖아요. 계약법이잖아요. 임대차를 제외한 모든 계약법의 내용은 다 뭐죠? 임의규정이다. 담보책임에 관한 민법 규정도 <laughs> 임의규정이고 따라서 면제특약도 가능하고 유효하고 다른 특약하는 게 가능하고 적법한 거예요. 다만 주의하실 점은 512페이지 하단 나와 있는 법조문을 읽어볼 건데 584조입니다. 매도인은 1015조에 의한 담보책임을 면하는 특약을 한 경우에도 매도인이 알고 고지하지 아니한 사실 및 제3자에게 권리를 설정 또는 양도한 행위에 대하여는 책임을 면하지 못한다. 뒷부분 의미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면책특약 가능하고도 유효합니다. 다만 알면서 고지하지 아니한 사항에 대해서는 면책특약을 할 수 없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확인 문제 풀어볼까요? 계약금 문제네요. 계약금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죠. 답부터 볼게요. 3번. 계약금 계약은 매매 기타 주단 계약에 부수하여 행해지는 종된 계약이다. 매매 계약이 주된 계약이고 계약금 계약은 뭐죠? 종된 계약인 거죠.
자, 읽어볼게요. 1번. 계약금 포기한 계약의 해제 경우 계약은 소급적으로 무효가 되어까지 맞아요. 그렇지만 이행 착수 전 이행한 것이 없기 때문에 원상회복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므로 당사자는 원상회복 의무를 부담한다. X가 되는 거죠. 2번. 계약금을 포기하고 행사할 수 있는 해제권, 해약금적 성질인 거죠. 물론 요거는 특약으로 뭐 할 수 있어요? 배제할 수 있는 거잖아요. 원칙인 거니까. 따라서 합의로 배제할 수 없다. X가 되는 거죠. 4번. 계약금 포기한 계약의 해지 경우죠. 계약이 소급해서 무효가 되지만 채무불이행이 아니니까 원칙적으로 별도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가 없으므로 상대방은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X가 되는 거죠. 5번입니다. 자, 이거 기억해 두셔야 되는데, 준 사람은 포기하고 받은 사람은 2배, 배액을 상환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잖아요. 근데 안 받아. 안 받을 때 공탁까지 해야 되느냐, 요 문제에 대해서 우리 판례는 공탁까지 할 필요는 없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므로 5번. 계약금을 수령한 매도인이 계약을 해지하기 위해서는 매수인에게 그 배액을 이행 제공하여야 하고 매수인이 이를 수령하지 않으면 공탁하여야 한다는 지문도 X가 되는 거죠. 자, 한 장을 넘겨보시면 이제 매매 마지막으로 514페이지 환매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게 있어요. 개념을 좀 정리해 볼 건데, 을이 갑에게 1억 원을 빌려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채권을 담보하기 위해서 갑 소유 A 부동산에다가 담보를 설정하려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요 A 부동산의 시가가 한 1억 2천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저당권을 설정하고 1억 빌려주기가 좀 째죠, 여러분들. 왜요? 1억 2천짜리 시가의 부동산을 저당권 설정하고 돈 안 갚았다고 경매했을 때 1억이 나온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1억 2천이면 많이 받아봐야 한 6, 7천 받으면 많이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채권자는 요 A 부동산이 담보로서 그 가치가 뭐한 거죠? 부족한 거죠. 또 채무자는 또 어떤 생각을 갖게 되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산의 가치가 1억 2천인데 요걸 담보로 해가지고 돈을 빌려봐야 6, 7천밖에 못 빌리는 거는 채무자의 부담일 수도, 불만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이때 뭐가 이루어지냐면, A 부동산에 대한 소유권 을에게 이전해주는 형태의 담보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 소유권 이전하는 것을 우리가 양도라고 하니까 이게 뭐가 되는 거죠? 양도담보가 되는 거죠. 그죠? 어떤 장점이 있습니까? 지금 소유권 자체를 이전하는 형식으로 담보를 설정하게 되면 갑이 안 갚으면 그냥 먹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을은 1억 2천 전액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채무자 입장에서는 양도담보를 설정하게 되면 돈을 이빠이 빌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실무적으로 대단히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양도담보라는 것은 소유권을 이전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담보가 양도담보예요. 이 개념은 이해하세요. 근데 항상 뭐 걸려? 아이씨, 뭘 믿고 저러지? 을이 그냥 먹어버리고 안 돌려주면 어떡하나? 걱정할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이전 등기할 때 그 등기 원인에 양도담보라고 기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을이 먹을 수가 없어요. 그 의외로 또 안전하단 말이죠. 그럼 매도담보는 뭐냐면 소유권을 이전할 때 그 원인을 매매를 원인으로 소유권을 이전하는 방식으로 설정하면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매도담보예요. 그래서 매도담보라는 것은 매매를 원인으로 소유권을 이전하는 방식으로 설정한 담보가 매도담보죠. 그러다 보니까 개념적으로는 어떤 이유든지 간에 소유권을 이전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담보는 양도담보, 매매를 원인으로 소유권을 이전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담보는 매도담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양도담보의 특수한 형태가 매도담보고요. 그래서 양도담보, 매도담보는 법정성이 똑같아요. 다만 문제가 있어요. 이 매도담보의 경우에는 매매를 원인으로 이전 등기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외부적으로 을에게 완전히 소유권 자체가 넘어가 있는 곳으로 등기된단 말이죠. 그래서 갑은 나중에 이 돈을 갚고 반드시 돌려받을 방법을 매도담보는 반드시 미리 뭘 해야 돼요? 확보를 해야 돼요. 그때 하는 게 환매와 재매매 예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약 완결권 해가지고 공부했잖아요. 그때 이 재매매 예약인 거예요. 매도담보. 그래서 우리가 이 환매니 재매매 예약인지는 결국은 언제 하는 거냐면 매도담보를 설정하고 돈을 변제하고 돌려받기 위한 방법, 돌려받기 위해서 설정하는 것이 뭐예요? 환매인 거예요. 그러니까 환매인 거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실제로 환매니 재매매 예약이 나오면 뭐가 머릿속에 떠오르시는 게 좋아요? 매도담보가 떠오르시는 게 좋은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죠? 자, 환매든 재매매 예약에는 목적물에 제한은 없고요. 특히 부동산인 경우에는 환매는 부기등기 방식으로 환매 등기를 하게 되고요. 그래야 제3자 대항할 수 있는 겁니다. 재매매 예약, 예약 완결 거니까 가등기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게 되거든요. 그럼 매도담보는 환매 형식도 있고 재매매 예약도 있고 두 가지가 있는 건데 실무적으로는 환매는 거의 쓰이지 않습니다. 재매매 예약이 주로 쓰여야 한다면 왜 그러냐면 환매는 불편한 점이 있어요. 동시에 해야 된다라는 제한이 있습니다. 우리 법에 따른다면 계약도 동시에 해야 되고요. 환매에 관한 부기등기, 등기도 동시에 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요 매매 계약과 환매 특약 동시에 해야 되고요. 매매 기한 이전 등기와 환매에 관한 부기등기도 동시에 신청해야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 공시법 시간에 동시에 신청해야 되고 동시에 안 하면 각하당한다 이렇게 배우셨을 거예요. 이에 반해서 재매매 예약은 편해요. 동시에 하라는 제한이 없어요. 따라서 계약도 따로 할 수 있고요. 등기도 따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시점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해요. 또 환매는 기간의 제한이 있습니다. 기간의 제한. 동산의 경우에는 3년, 몰라도 되겠죠? 부동산의 경우에는 5년입니다. 요거를 초과할 수가 없고요. 무엇도 안 되냐면 연장도 안 돼요. 그러니까는 이 부동산 같은 경우에 5년이면 긴 것 같지만 채무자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뭐 할 수 있어요? 위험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돈을 빌려서 매도담보 설정하고 5년을 넘지 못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5년 만에 돈을 마련하지 못하면 이거를 뭘 해야 돼요? 연장이라도 해야 되는데 연장 자체가 금지되니까 5년 만에 돈을 못 갚으면 그냥 꼼짝없이 이 부동산을 뭐 하는 거죠? 뺏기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문제점이 있죠. 이에 반해서 재매매 예약은 기간에 제한이 없다. 연장할 수도 있고요. 뭐 10년, 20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요 재매매 예약이 주로 많이 쓰인다는 것까지 정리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끝입니다. 자, 교재 보시면은 기억할 거죠. 514페이지 하단에 요건, 목적물 특별한 제한이 없는데 우리는 부동산 중에 있죠. 특약해서 기억할 거 뭡니까? 동시에 된다. 환매는 부동산은 뭐죠? 부동산은 부기등기 형식이라는데 동시에 되죠. 그 다음 우측에 매매 기간입니다. 자, 부동산은 몇 년이요? 5년을 초과하지 못하고 동산은 3년을 초과하지 못하는데 뭐 하지 못합니까? 연장을 하지 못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환매권의 실행해가지고 복잡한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거 보지 마세요. 환매권 특히 이 대위 부분은 시험에 절대 안 합니다. 제가 강의를 한 지가 20년이 넘었는데 한 번도 나온 적이 없고요. 넘겨보시면 공유지분의 환매에 대해서도 한 번도 시험에 나온 적이 없으니까 읽어볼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517페이지 마지막으로 재매매 예약에 대해서 정리해놨는데 뭐 이해되시죠? 이 정도만 정리하시면 돼요. 자, 518페이지 교환입니다. 자, 교환의 의의를 읽어볼까요? 518페이지 590조. 교환은 당사자 쌍방이 금전 이외의 재산권을 상호 이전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그 효력이 생기다죠. 따라서 교환이라는 것은 재산권을 상호간에 이전하기로 약정하는 거예요. 이 교환에서 잊지 말 것은 뭐냐면 낙성계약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환은 왠지 실제로 재산권을 넘겨줘야지만 성립하는 유물계약처럼 인식될 수가 있기 때문에 교환계약은 낙성계약이라는 거 잊지 마셔야 돼요. 끝이에요. 보시면 교재 별 내용 없죠. 그 다음에 문제도, 그 다음에 민법 조문도 별 내용이 없어요. 왜요? 왜 이런 거예요? 매매에 관한 민법 규정 그대로 준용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매매에 관한 민법 규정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환에 대해서는 문제 푸실 때 어떻게 하는 거냐면 매매로 바꿔서 푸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어려워하도록 교환을, 매매를 뭐로 바꾸세요? 교환으로 바꿔서 문제 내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교환을 뭐로 바꿔서? 매매로 바꿔서 풀면 된다. 왜냐하면 교환에 대해서는 매매에 관한 민법 규정이 모두 그대로 뭐가 돼요? 준용이 되고 있다는 거 주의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525페이지에 임대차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